안녕하십니까, 변충구입니다. 오늘은 인생에 반드시 밟고 넘어가야 할 하나의 카펫이 있는데 그 색깔이 붉기 때문에 레드 카펫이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귀빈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해외를 나가게 되면 그날의 영접단들이 비행기가 도착하면 그 계단을 따라 쫙 까는 게 하나 있죠. 그게 바로 레드 카펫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레드 카펫은 아무에게나 깔아주는 건 아니죠. 갔는데 전혀 카펫을 안 깔아줬다. 한마디로 나는 당신을 국빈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수치를 당하는 거죠. 이와 같이 레드 카펫이라는 그 단어를 보면 고관이 출입을 할 때 깔아주는 고급 융단을 말하게 됩니다. 근데 그 색깔이 붉다래서 바로 레드 카펫 말하게 되죠. 여러분, 인생의 가장 붉은 레드 카펫이 뭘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결혼을 할 때 보면 하얀 드레스를 입고 신랑과 신부가 같이 등단하는 그것이 뭡니까? 바로 그게 레드 카펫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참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밟아야 할 카펫이 있다면 두 번 그것을 밟는 사람은 인생에 성공을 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 무리가 아닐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 인생은 한 번 태어났다 한 번 가는 인생길에서 결혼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가 인생을 같이 가자. 그럴 때 많은 축하객들이 빨간 길을 깔아놓고 거기에 박수를 치면서 걸어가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예식장에서 봤을 겁니다. 그러나 또 한 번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뭘까요? 인생을 마치고 나면 사람은 어느 누구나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근데 신비하게도 기독교의 진리는 또 한 번의 결혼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신랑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말하고 있고요. 거기에 신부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신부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예수 사관학교에 바로 레드 카펫 정원을 만들어 놓고 또 충북 괴산이라는 곳에 언덕배기에다 레드 카펫이라는 카페를 만들어 놓고 찾아오는 자들에게 바로 이 도를 전하는 가운데 레드 카펫 하는 그 단어가 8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단어만 기억을 하면 어느 누군지 인생의 참된 성공 그 길을 걸어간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 걸어가는 것이 이런 융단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의 길이었고 붉은 보혈을 흘렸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간 자만이 결국은 천국에 이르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고급 카펫, 바로 레드 카펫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귀한 영접을 받는 자인데 예수님이 깔아놓은 그 길은 아무나 가는 게 아닙니다. 바로 거룩한 대제사장이 되는 사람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더불어서 예수님을 신랑으로 섬기로 굳게 결심한 신부가 걸어가는 길이 바로 레드 카펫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그는 예수를 믿어도 천국에 입성을 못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은 내 일생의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머무는 곳에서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찾아오는 자들에게 그 길을 가르쳐 줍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결혼 기념일이 되면 그날 저희 캠프를 찾아와서 함께 그 길을 걸으면서 지금까지 살았던 인생의 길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 길이 아니었는데 깨닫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이젠 시리즈로 여러분 앞에 부부의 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어떻게 살아갔을 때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는가를 이렇게 양피지에 담아가지고 하나하나 소개할 때 여러분들 물론 바쁘시고 참으로 어려운 점이 많겠습니다만은 한번 들어보신다면 틀림없이 좋은 열매가 나타날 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